자신을 믿자. 우리는 여태껏 가정이나 학교 혹은 사회생활을 통해 여러 가지를 배워왔다. 가정을 소중하게, 남에게는 폐를 끼치지 않도록, 인간관계를 소중히, 욕설은 하지 않기, 약속을 지키자, 거짓말을 하지 말자, 끝까지 최선을, 건강이 제일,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적극적이 되자 등등. 위의 예처럼 우리는 실로 끝이 없을 정도로 많은 가르침을 받아왔다. 그런데 혹시 가르침을 배우면 배울수록 그와는 다른 자신의 모습에 실망한 적은 없는가? 혹은 가르침에 속박되어 답답함을 느낀 적은 없는가? 보다 나은 삶을 위한 가르침이 오히려 본래의 자유로운 삶을 방해하는 족쇄가 될 수도 있다. 무엇보다 자신을 믿자. 가르침이란 인간을 구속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자유로운 삶을 위해 필요한 것이다.